안녕하십니까. 오늘 바로 달려볼 건데 톰과 제리 체이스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?
안녕하세요, 뽀록입니다.
아니, 너무 조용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지금 시원합니다, 엄청.
네, 지금 뽀록티비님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최상온도, 아니, 최하온도
제한도 아니에요. 이십육 도로 맞춰놨거든요.
아, 아니, 저희는 이십삼 도로 맞춰놓습니다.
<laughs> 그래요?
어, 다섯 개에서 또 됐네요.
아,
와.
지금 거기 있으면 안 들릴 수도 있거든요.
톰과 제리 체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 뭐 먹고 있어요. 쿠키런빵 먹고 있습니다.
안 들릴 거예요, 거기 있으면.
적 고양이가 출현했습니다.
일단은 자. 어, 치즈 한 개 발견!
어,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 다른 건 없네. 어, 저기 있다.
내 거야. 아, 아, 필요
식당에 한 개 있네요. 꼼꼼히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서 치즈를 옮기세요.
아, 저기 뭔가 있을 것 같아. 저 일단 다, 다용도실 가겠습니다. 뭐 다용도실에 있었기 때문에.
어, 식당에 있네요, 치즈가.
맞아요. 저 지금 여기 있거든요, 다용도실에. 다용도실에 아무나 왔으면 좋겠는데. 지금 다용도실에 넣고 있거든요, 치즈.
아, 저 엑스, 이엑스피 케이크 못 먹어서, 아, 레벨이, 와,
저도 지금 못 먹어가지고 지금 레벨이.
하나밖에 못 배워요.
그니까요.
제가 지금 농락하고 있거든요, 지금.
네, 저 지금 넣고 있습니다. 오케이, 넣었다.
치즈 운반을 완료했습니다.
오케이, 레벨업. 빨리 치즈 운반을. 일단 여기 한 개 더 있거든요.
어, 어, 갔어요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톰과 제리. 아, 톰과 제리래. 톰. 어, 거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그거 들고 가세요.
자, 사기예요, 이게. 자, 구름에 뜨는 무적이에요.
제가 치료해드릴게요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찍어버리기. <laughs>
어, 콤보 좋았어요, 방금.
또 온다. 아, 저거. 제가 농락할게요. 음, 못 잡지. 어, 어떡해. 나 기절됐다. 아유, 아유.
뭐예요, 이거? 우와, 이건 뭐예요?
아. <laughs> 아! 안 돼. 거의 다 탈출할 수 있는데. 어, 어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치즈밀기를 완료했습니다.
저 바보 아니에요, 완전? 어, 됐어요. 탈출했어요, 저. 저 탈출했어요.
<laughs>
바본가 봐요, 쟤. 찍어버리기.
아, 아!
빨리 도망쳐, 빨리 도망쳐.
피를 왜 하세요?
팀원이 붙잡혔습니다.
아니, 뭐 하세요, 부장님?
왜요?
부장님이 그 둘이 골프공 저 맞아가지고 죽었어요.
저 골프공 안, 마, 아, 안 건드렸는데요? 저 미안한데 그거 톰이 던진 거예요. 아, 이거 어떡하냐, 이거.
설마, 설마. 어, 저 막판에 일어섰어요.
얘 바본가 봐요. 저도 탈출했어요. 혼자 그냥 멀뚱멀뚱 서 있다가 그냥.
아,
팀원이 붙잡혔습니다.
제가 좀 바보예요.
팀원이 로켓에 묶였습니다. 팀원이 구출되었습니다.
아, 경지 나. 아, 경지 뭔데?
팀원이 붙잡혔습니다.
아, 아, 경지가, 경지는 오바지. 뭐 올라갈 줄 모르는.
팀원이 로켓에 묶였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저 사십팔 점 보면 가요.
뭐라고요?
사십팔 점
팀원이 구출되었습니다.
사십팔 조 머시기랍니다.
뭐, 뭐, 잘 가, 이제.
여러분 잘 안 들리... 아! 아, 진짜 망했다.
이제 나 죽어도 상관없어. 이렇게 나만 쫓아오네. 아니, 저만 쫓아와요!
<laughs>
어, 진짜 짜증나네. 나한테 뭐라는 거야.
생성되었습니다.
어, 저만 잡아야 벽돌 먹고.
음, 너무 잘하시나 봐요.
잠깐만요, 진짜.
틈, 백틈.
벽돌 파괴하세요. 저는 케이크 먹고 올게요, 다시.
지금 파괴하고 있어요. 아니, 저를, 저, 저 파괴, 파괴. 아, 이거 팔 초. 들어보세요.
케이크가 없어요. 어디야?
여기 완전 많은데, 여기. 아.
네, 거기 근데 고양이잖아요.
맞아요. 아, 망했다. 와. 와, 큰일 났다. 뭐, 저기 안 된다고?
음, 저 케이크 안
아, 저거 진짜 또 다용도실에 걸으려고 저거.
오, 만들고. 잠깐만요. 삼 분밖에 안 남았, 안 남았죠? 저 먹고 바로 갈게요.
이 사람 바본가 봐요. 저 탈출했어요.
아!
<laughs> 이 사람 바보 아니야 진짜.
저 있는 그 어디냐, 주방으로 오세요, 부제님.
여기 음식 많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먹을게요 대충. 제가 바보라 가지고 지금.
자, 여기서 이거 쓰잖아요? <laughs> 엄청나게 딜 들어가요, 이거.
탁구공 탁구공.
이십오 초 뒤에 끝나요, 게임. 저, 저 그거 있거든요.
어 뭐야 왜. <laughs> 전화가 오면 어떡해요. 그 오케이 발 끊어버리기.
아, 갑자기, 갑자기, 갑자기. 와, 막네, 와.
오케이 오케이. 어, 어, 나 기절했다. 오케이. 아, 제가 죽었지만 오늘 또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, 그럼 풋바.